기고만장 해줘서 발리는데.
카메시키?
어디?
싸우고 싶으면 로족이나
포친키 가자!
그래?
들어가자!
포친키 안 가봤어.
들어가자!
아,
옛날에는 포친키가 제일 핫했었는데.
아닌가? 포친키 맨 처음 튜토리얼 할 때 가봤나?
포친키보다는 스쿨이 더 핫했지. 그 밀도로 따지면.
하긴.
고다고.
보자. 포친키 가자. <clears throat>
자기장이
자기장이 나와야 알지, 용아.
끝에서 들어가는 거지, 그럼. 핑 찍은 거니까.
이런 대도시 들어갈 때는 끝에서부터 들어가야 돼. 그래야지 한쪽이라도 적을 덜 볼 수가 있어서. 내려.
세노.
데모 손나 다음에
그거 내가 저번에 했던 건데.
어 왠지 할 것 같아가지고.
<laughs>
신나카 로켓슈.
낙하산 표식이.
님 어디감?
알아.
님 어디감? 님 어디감?
자, 어디가? 저.
아, 그쪽으로 가야 돼? 나 외곽 돌자는 줄 알았지?
거긴 너무 외곽이잖아.
한 팀 떨어진다.
어. 사람 한 팀.
아!
히히.
베란다 쪽에 걸쳐서 떨어져가지고 낙댐 먹음.
아이고 뉴비야.
이런 적은 또 처음이네. 이런 적.
응급처치 장비 여기 있다.
응치 장비.
뮤턴트 4배. 우리 떨어질 때 좀 봤어? 나 못 봤는데.
한 팀 있는 것 같아, 사람.
양호.
한 팀 내 근처 한 건물 차이로 떨어진 것 같거든?
그러면은 저 앞쪽에 있다는 얘기네.
음.
그리고 완전 아래쪽 라인에 한 팀 있는 것 같고.
바로 보였으면 편한데.
DMR 발견하시거든 말씀 좀 해주십시오.
네.
이쪽은 너무 나갔는데? 이쪽에 한 팀 있다 그랬던 것 같은데? 한 팀 있다 그랬던 것.
유리님 거기 조심해요.
오케이, 오케이.
조심해야 돼. 죽으면 죽는 거지 뭐.
그러면 욕구불만으로 죽지 않을까?
맞아.
아무것도 안 했는데 하고.
오케이, DMR은 찾았고. DMR은
나이스.
배낭이 없어.
흔하대 힘들겠다.
오케이, 배낭 찾았어.
오케이. 총소리 누구? 어디?
아님. <clears throat> 사람 많을 때 장난치지 않습니다. <laughs>
<laughs>
진짜 그지 같. 앞이다.
박이야, 박.
AI 소리인 것 같고.
응?
가방이 모자르네.
가방이 모자르다? 파밍이 끝났다는 뜻이다.
리얼.
아니, 가방을 못 먹었단 얘기였어?
나니?
나니?
렉 걸리는 거 뭐야, 씨.
응?
갑자기 렉 오지게 걸림.
다음 블로그 진입합니다.
우와, 대전.
쏜다.
뭐야? 쟤 언제 저기까지 갔어? 님 조심하셈.
어디서 쐈는지 알아?
아니,
N방향.
이쪽에 애들 생각보다 많아서 어디서 싸는지 난 모르겠어.
일단 집안 쪽에 들어가서 회복부터 하세요.
양호.
멀리서 쏜 거지.
총소리 우리지?
그리고 방금
N하고 NE 사이.
노란 핑 부근.
노란 핑? 오케이.
AI인가? <clears throat> 노란
아까 전에 내가 기절시킨 애잖아. 기절시.
어디쯤?
노란 ping.
한 명 기절.
오케이, 나이스.
Nice.
이쪽에서 안 보임. 아닌가? 어디 있는 거 눕혔어요? 휠클릭으로 핑 좀 찍어주세요. 오케이.
저쪽에 하나.
초록ping, 오케이. 확인.
양호.
한 명 사망.
초록ping, 초록ping 다운.
양호.
아까 내가 찍은 핑 쪽에 죽었다.
네.
확킬.
나이스.
저거 핑 누른 거 어떻게 없애냐?
핑 한 번 더 눌러야 사라지긴 하는데.
이거 숨 참는 버튼이 뭐가 있었던 것 같은데.
시프트.
Shift.
쉬프트.
아,
숨 참는다.
죽을 때까지 숨 참음.
질식사.
환경 지금 질 식사 드립 칠려 했음.
아, 그거 미래에서 보고 왔음.
아닌데?
컷.
말대.
어킬. <clears throat>
나이스.
둘기절.
나이스. 어디? 오케이. 나이스. 아, 사운드 아니.
소리는 들리는데 어디 있는지를 모르겠네.
눈에 뵈는 게 없어. 늙어가지고 말이야.
내 컴이 아니니까 너무 안 익숙하다.
아, 배그하면 그 드립 한번 쳐야 되는데.
음.
내 앞에 말소리.
컷.
나이스.
<clears throat>
나이스.
AI고요.
컷!
나이스.
나이스.
한 마리 더 있어?
어디 방향?
아닌가? 잘못 봤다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풀떼기랑 착각했다.
하나가 더 있긴 했네.
있었어?
AI.
아, 밑에 있었네.
방금 스나 우리 아니었지?
어.
오케이. 여기긴 인가?
자기장이 너무나도 좋구요. <clears throat>
아주 나이스. 님. 아, 아래에서. 님이 원하던 거.
오, 이게 그건가?
M16을 들고 스나를 던져요.
그래야 될 것 같. 아, 왜 이렇게 렉 걸리냐 이거.
그치?
그럼 내가 모신나강을 들고. <laughs> 와, 8배였네?
오케이. 그래서 잡은 거야.
쟤는 왜 또 혼자 가냐?
정찰 정찰.
자신감.
어, 풀탄 막, 어? 탄 날라오는데?
우리 우측에서 소리 난다.
어.
뛰었어.
어느 집?
아직 확인 못함.
뛰었는데
아, 나 있는 쪽에서 안 보여.
파란핑. 그쪽쯤이었어.
파란핑?
음.
빨간 핑, 빨간 핑? 주황 핑? 아무튼 그쪽에서 잠깐 뭐가 보이긴 했거든?
플레이어인가?
총소리 방향이 저쪽이긴 했는데 방금
여기다. 지금 핑 찍은 곳 2번.
빨간 핑 오케이.
어.
오케이, 봤다.
흑인?
확인. 나무 뒤.
사람인 것 같으니까 조심.
응.
<clears throat> 컷.
야, 양호.
어시스트.
얘가 마지막인가?
파밍하시고.
하나 더.
방향.
방금 총소리 우리 아니지?
어, 아니야.
위로 지원 갈게.
야, 얘 부자다, 부자.
아이,
7탄 맞나 걔한테?
다 탄부자야, 왜?
7탄을 좀 줍죠.
7탄?
먹었,
7탄 나 14발 더 있다. 어떻게 준이지 이거?
먹었음, 먹었음. 됐음.
오케이.
안 쓰는 탄 던져.
5탄 60발 있어요. 버려둘게요.
오케이.
탄.
민둥 민둥산.
여기.
민둥 민둥산.
민둥산이 좋아?
민둥 민둥.
하긴 나도 민둥산 좋아해.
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요즘 살기가 힘든가 보지.
알기 어렵네요.
아이, 피 우거지면은 저 에임 쪼기가 힘들단 말이야.
정말 순수한 뜻으로. <clears throat>
수색대님, 이런 풀숲 보시면은, 오! 레드 존!
스트리머는 안 맞아.
<laughs> 이건 안 맞아.
아, 그런 거임? <laughs>
하자마자 벙 하면서 날아갔으면 <laughs> 존나 웃겼을 것 같긴 한데.
에반데?
흔히 말하는 유튜브 각 하나 떴는데.
스트리머는 안 맞아?
스트리머는 안 맞아.
이러고, 바로.
첫 초탄에 날아가고.
바로.
<laughs> 그러면은 바로 유튜브 각인데.
클릭각 떴냐?
아, 이거 2인승인가?
네.
오케이, 오케이. 난 따로 갈게.
저기 차 있다. 좋다.
그러게, 차 있다.
내가 타다 버린 거.
여기 레드 존 있는데,
괜찮아.
죽어 죽어.
스트리머는 안 맞는다잖아.
걔가 스트리머인가 보지.
쫄리면 건물 안에 들어가면 되지.
아, 뭐야, 건물 안에 들어가면 안 맞아?
그 옥상이랑 그 천장이 막아줘.
응.
아.
재수없게 그 옥상 근처에 있어가지고 그 스플댐으로 뒤지기도 하는데
그건 조금, 그런 건 좀 반갑지 않군요.
1층 이런 데는 좀 안전해. 어지간히 멍청하게 위로 올라가지만 않으면 된다는 얘기야.
양호, 양호.
근데 우리 어디 감?
딱 중간이라.
뭘? 아! <laughs> 야야야, 쳤어.
와. 쳐봐라 하고, 쳐봐라 하고 있는데, 진짜 치네?
맵 보고 있었어. 이래서 그 뭐냐 운전 중에 핸드폰을 하면 안 돼.
아, 맞아. 그거, 이렇게 있으면은 풀피까지 채워줄 수 있음, 맞아.
어.
아, 그래?
응.
오, 굉장히 훌륭한 아이템이구만.
음. 대신,
내가 정말 원하던 템이었어.
대신 주무기를 하나 포기를 해야 된다는 게 좀.
그치.
통화는 그냥
아이, M16 소총 하나 있었으면 됐지 뭘.
진짜로 메딕병 아니야?
메리
님들 왜 차 버리고.
몰라.
뭘로?
다 차 버리길래.
걷는 거 메타 아니었어?
나 그러고 보니까 M16 존나 비싸더라.
네.
90만 원인가?
가스건이라 그런가?
음. 그 단총 거였나?
아 왜 자꾸 앞에 서는 거야.
<laughs> 아비.
한번 해버릴.
박아달래잖아. 여기 스쿨에 애들 좀 있나 본데? 총소리 들리는데?
죽여?
야야야, 저기 한 명 내렸는데? 태워줘.
어!
왜 버려 쟤를?
<laughs>
야, 바로 앞에 있나 보다.
예, 가봅시다.
네.
네이스. AI인가?
AI야. 플레이어였으면 나 바로 죽었다. 아. 여기 딱 자기장 딱 걸치네.
너무 소리가. 아 근데 여기 이따가 아파트 쪽에서 쏘면은 귀찮아진.
에휴,
그니까.
맞아. 지금 나갈까?
아, 스쿨 빨리 빼자. 여기 난전 고통스럽다.
응.
아예 산 위로 올라가?
차 끌고 와줘.
스쿨은 빨리 빠지는 게 정답인 것 같아.
아, 이거 와타시가 저거 운전병까지 해야 딱 좋은데 숭? 오, 소리 소리.
오쇼. 고.
왜 내려?
쟤네 내려.
응? 아, 나 싸우는 줄 알았어. 갑자기 다들 갑시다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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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탔어, 탔어.
어디로 가?
뭘로? 산이나 올라가자.
그래 산 타자.
어, 확인했다, 한 명. 우리 뒤쪽에 있었네.
어디?
네네네. 언덕에서 쏜 거 봤어요.
오우, 탄 튀는 소리 난다.
앞에서 쐈음.
애들 많나 본데? 거의 다 모여있나 본데?
킨니코 내렸다.
먼저 가?
돌 앞에 멈춰서 해야겠다.
킨니코 지원 간다.
안 와도 돼. 위치 확인. <clears throat> 노란 핑.
네.
오케이, 확인.
높은 확률로 사람일 거기 때문에 여기서 커트를 해놓고 가는 게 마음이 편할 것 같습니다.
이제 거의 다 사람밖에 안 남았을 거야 아마. 거의.
16.
오, 야, 우리 뒤에 있다, 야. 여기, 여기, 여기.
양호.
돌 뒤.
플레이어야.
응.
아씨.
어디?
그쪽에서 차로 올라간다. 조심.
아씨.
아이고.
밟았네, 심지어.
아, 이거 말렸네.
여기 있어.
아.
삼뚝이.
야, 씨발, 레벨이 500이라고? <laughs>
잡았다. 한 명 더 있었어.
예, 씨발.
이런데 6이야? 이런데 6.
아니,
19명 정도 살아남아 있었는데?
혼자 나가니까 그거 붙느라고 좀
스카우드네.
뭐야, 저거 바탕화면으로 나가기 누르면 되나?
껴있더라고.
아니야. 그럼 게임 꺼.